십이 강 한번 같이 볼게요. 이제 십이 강이니까 사실상 인문예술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유교국가에서 라고 시작을 하네요. 자, 유교국가라고 시작을 한 걸 보니까 뭐예요? 일단 적어도 요거는 서양 쪽의 이야기는 아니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유, 유교국가에서 즉위식이라는 거는 천명을 양도받는 의례인 동시에 왕위 계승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백성의 지지를 이끌어내는 국가의 행사래요. 그러니까 즉위식, 왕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치? 이거는 일단 첫 번째, 천명을 양도받고요. 그리고 왕위 계승의 정당성을 확보한대요. 그리고 백성의 지지를 받아낼 수 있다라는 거네. 이 세 가지의 기능이 있다라는 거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상적 가치까지 반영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즉위식의 기능이 이 네 가지라는 겁니다. 자, 유교 국가의 이상적인 왕위 계승 방식은 선양이라는 형태였대요. 그럼 이 선양이라는 게 뭘지 한번 볼게요. 이는 선양이라는 것은 유교 정치의 이상향으로 불리는 요순시대에 나타난 왕위 계승 방법이에요. 요순시대가 되게 고전문학에서도 많이 나오는 비유인 거 알죠? 사실상 태평성대를 비유하는 말로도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유교 정치의 이상향, 가장 완벽했던, 가장 이상적이었던 정치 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나타난 왕위 계승 방식으로 형제나 장자에게 왕위를 계승하는 혈연적 세습 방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 가족끼리 주는 게 아니고 자격을 갖춘 사람한테 주는 거래요. 그래서 선양에서 추구하는 왕의 자격은 덕과 공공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격이라는 건 뭐야? 덕과 공공성이래. 자, 그 중에서도 덕은 개인적인 덕성뿐만 아니라 백성의 화목과 안정, 번영이라는 공적인 것까지 모두 포함해야 한대요. 그래서 덕과 공공성 두 개의 조건이 바로 자격이 되는데 그 중에서 덕의 기준은 개인과 공적인 것 모두 다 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민생과 민생과 민심과 민생의 안녕을 통해 하늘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 하늘과 소통, 그러니까 천명이라는 말과 연결이 되겠죠. 위에 나오는, 그쵸? 그리고 왕권의 정당성을 부여할 수 있다. 앞에서 맨 첫 번째 줄에 얘기했던 거 다 나오고 있는 거죠. 국가는 왕의 개인적 소유물이 아니라 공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격을 갖춘 자가 다스려야 하고, 이 자격은 뭐다? 덕과 공공성. 덕이 있는 사람이 왕위에 올라야 정당성이 부여된다라는 거래요. 덕을 갖춘 자가 왕위를 계승하는 것이 공공성에 기초한 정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었고, 이를 통해 신의와 화목함이 갖춰진 사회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자격, 덕과 공공성이란 자격을 충족하는 사람에게 왕위를 주는 것이 음, 신의와 화목함이 갖춰진 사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천명을 양도받고 정당성을 확보하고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많은 유교 국가에서 선양에 담긴 가치 뭐겠어요? 위에 나온 것들이죠. 음, 그대로 이어지면 되겠네. 왕위 계승 방식이 다무렵고 했고, 이건 조선에서도 마찬가지였대요.
자, 그래서 조선이라는 걸 좀 가봅시다. 조선이라는 국가의 틀을 제시한 인물인 정도전, 조선의 정도전. 군주의 지위도 도덕성에 기초할 때만 지속 가능하다. 즉 군주도 뭐다? 도덕성에 기초해야 한다. 조선은 혈통에 따라 적장자 승계를 우선했대요. 그렇다는 건 뭐야? 선양은 안 된다라는 거지. 왜냐면 선양은 혈통에 따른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 통치자의 도덕성을 중시하는 정치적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왕의 후계자는 단지 혈통의 계승자가 아니라 덕의 계승자가 되어야 한다. 즉 덕이 없는 사람은 혈통만 가지고는 계승될 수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덕을 갖춘 자가 군주가 되어야 한다는 이상을 어떤 방식으로 제도화할 것인가는 중대한 과제였다. 그러니까 뭘 해야 된다? 제도화. 그래서 덕의 계승자를 어떤 식으로 제도화할 것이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조선의 즉위식은 선왕의 명령이나 유언, 그리고 왕을 상징하는 도장인 대보를 받고 어좌에 흐르는 의식, 그리고 즉위 사실을 온 나라에 고하는 교서를 반포하는 의식으로 구성이 되었대. 그러니까 음. 이런 것들 다 받고 어좌에 오르는 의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교서를 반포하는 의식으로 넘어가야 되네요. 그래서 즉위하는 상황에 따라 절차상의 세부적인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뭐예요? 선양이 담고 있는 유교적인 가치관을 구현하는 것이 목적이래. 그러니까 덕과 공공성이란 자격을 가지고 신의와 화목함을 갖춰진 사회를 만들자라는 거죠. 자, 조선의 왕위 계승 방식은 딱 왕위 계승 방식은 세 가지가 있었대요. 수선, 사위, 반정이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세 개가 조선의 왕위 계승 방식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수선이라는 거는 선왕이 생전의 후계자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것이래. 생전으로 가야 돼. 살아있을 때. 그래서 이건 혈통 내에서의 왕권이지만 통치자로서 최고의 자질은 덕을 기반으로 했대. 그러니까 선왕이 마음에 드는, 그러니까 덕을 갖추고 있다라고 판단한 애를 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전의 왕이 다음의 왕에게 직접 왕위를 물려준다라는 점에서 선양과 유사하대요. 자, 수선일 때 즉위식의 절차는 선왕의 왕위를 물려준다는 명령을 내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됐대요. 이후 선왕이 후계자에게 대보를 전하면 후계자는 사양하는 글을 올려야 된다. 일단 한번 거절 예의상 다시 바치면서 겸양의 태도를 드러내야 한다 라는 거죠. 이러한 절차는 반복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겁니다. 이는 후계자의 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행위였대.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계속해서 겸양의 태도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통해서 단순히 혈통뿐만 아니라 이렇게 겸양이라는 유교적인 가치를 잘 따르는 사람이다. 그런 자질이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천명을 받고 왕위에 오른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후계자의 덕을 강조하는 절차를 통해 새로운 왕의 정치적 권위를 안정시킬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왕이 될 만하다. 이렇게 겸양을 갖출 줄 아는 사람이다. 천명을 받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이후 신하들의 경하나 교서를 반포하는 의식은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었죠.
새 왕의 등극을 백성과 함께 축하한다는 의미로 거행되었고 새로운 왕은 덕에 기반한 어진 정치에 힘쓸 것을 다짐하며 책임감을 드러내는 등 왕으로서의 자질을 보여주려고 했대요. 자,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사위라는 걸로 갈게요. 사위는 선왕이 세상을 떠난 후야, 생전이 아닌 겁니다. 이게 일단 앞에 나왔던 수선과의 차이인 거죠. 왕의 자리에 오르는 겁니다. 조선에서 대부분의 왕위 계승은 사위를 통해 이루어졌고요. 즉위식의 절차에는 선왕의 죽음이라는 특수성이 반영됩니다. 그래서 수선은 즉위식이 궁궐의 전에서 행해지지만 사위는 이와 달리 문이래. 그러니까 수선은 뭐다? 정. 사위는 문이다. 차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수선은 왕, 선왕이 살아있을 때 직접 해주는 거고 전에서 행해지지만 사위는 선왕이 죽음 이후에 문에서 행해진다라는 겁니다. 이는 선왕의 죽음을 애통해야만 차마 왕위에 나가지 못하는 후계자의 마음을 표현을 해야 한대요. 그래서 선왕의 죽음을 막지 못한 불효자 가 왕에 오르는 것을 전에서 편하게 치를 수가 없대. 즉 효를 강조한다라는 거네요. 그래서 선왕에 대한 효를 중시했대. 그래서 왕의 즉위식은 선왕의 죽음을 애통해야 하는 의식인 국상, 국가의 상이라는 거죠. 새로운 왕은 왕위 계승 자체에 관심을 안 두고 선왕의 죽음을 추모하는 데 집중을 했대요. 이게 먼저라는 거죠. 먼저 상복을 입는 의식을 거행한 후 임시로 일반 복장을 입는 방식으로 즉위식이 진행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상복을 입는 게 핵심이다. 이건 다 뭘로부터 진행이 된다? 선왕의 죽음이란 특수성. 그래서 이러한 의식을 통해 후계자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할 애통의 마음을 지니고 있으며 그 마음을 자각하고 묵묵히 실천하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했대. 마찬가지로 뭐다? 덕을 강조한다. 그래서 후계자의 도덕적 자질을 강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새로운 왕은 단지 혈통의 계승자가 아니라 덕의 계승자가 되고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의 뜻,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천명, 천명에 따른 것임을 드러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때요? 두 가지 방법 다 그 차이점은 있죠. 선왕의 죽음과 살아있을 때, 그리고 문과 전이란 차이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덕의 계승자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의식을 치른다라는 점은 공통적이라고 봐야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반정입니다. 자, 반정은 난세를 바로잡아 바른 곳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혼란한 시대를 진정시킨다, 뭐 그런 거겠네요. 그래서 군사를 일으켜서 기존의 왕을 폐위합니다. 그래서 왕이 살아있게 하겠지. 그치? 그렇지만 얘가 직접 폐위를 해야 돼. 그 새로운 왕을 세우는 거래요. 그래서 반정은 왕조를 교체하는 역성혁명. 역성이라는 거는 성, 성씨를 바꾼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원래 조선이 이씨 왕조잖아요. 그걸 바꾸는 거야. 근데 그건 아니야. 근데 기존의 혈통, 그러니까 같은 형, 성씨를 가진 사람, 이씨 왕조 중에 한 명을 새로운 왕으로 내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역성혁명이 아니라는 거. 새로운 왕을 정할 때 무엇보다 왕의 유덕함 마찬가지로 보다 덕의 계승자라는 걸 강조한다. 이는 반정의 명분을 강화한다. 즉 뭐예요? 새로운 왕이 더 덕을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전의 왕은 뭐야? 덕이 없어서 난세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통성을 높이는 방식이다. 또한 무력을 사용한 것이 어떤 어떤 무력? 군사를 일으키는 거. 무력을 사용한 것이 권력을 잡기 위한 게 아니고 기존의 왕이 덕이 모자라서 유교적 질서를 어지럽혔다. 즉 난세를 만들었으므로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즉 기- 지금 우리가 바꾸는 왕의 유덕함을 더 강조하면서 기존의 왕은 덕이 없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반정은 임금의 유언이나 명령 등을 통해 선왕의 의사를 드러내는 것이 안 돼요. 그리고 실제로는 신하의 새로운 왕 시대가 되었지만 유교 질서상 신하가 왕을 세우는 건 돼, 안 돼? 안 됩니다. 왜? 왜냐하면 신하는 왕의 아래에 있잖아. 질서를 어기는 겁니다. 따라서 왕실의 최고 어른인 누구? 대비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대비는 누구예요? 선왕의 부모님, 어머니죠. 형식적인 절차지만 대비가 선왕의 부덕함을 표현해야 돼. 이 사람은 덕의 계승자가 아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세운 왕을 허락하면서 정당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정은 급박해요. 그리고 즉위식은 간단하고요. 그래서 즉위식으로 내리는 교서에는 폐위되는 왕의 폐정을 고발하고 그리고 민심을 수습해야 돼요. 그쵸? 그리고 반정이 정당했다라는 걸 드러내야 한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인조반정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광해군, 광해군을 폐지해서, 음, 인조반정을 했고요. 연산군을 폐지해서 뭐 했어요? 중조, 중종반정을 일으켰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일어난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조선의 왕위 계승 방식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구분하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뭐가 되었든 어쨌든 선양이라는 것을 공통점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 덕의 계승자임을 강조해야 한다. 그래서 어, 공공성과 덕을 강조하는 것, 그리고 맨 처음에 나왔던 천명, 그리고 정당성, 지지 이 세 가지는 무조건 깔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 그래서 일 문단에 나와 있는 것을 깔고 들어가면서 거기서 세밀한 상황에 따른 차이들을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으면 된다. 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